안녕. 추억만이야. 오늘은 굉장히 유명한 산에 왔어. 이름하여 유명산. 유명산에 왔어, 오늘. 오늘 등산을 할 건데, 어디야? 지금 현재 위치가 일 번이거든? 일 번에 내가 있으니까 일 번에서 이 번, 삼 번 통해서 사 번이 정상이야. 사 번 갔다가 능선길로 이렇게 내려와서 계곡길로 하산을 할 거야. 그래서 원점 회귀. 다시 일 번으로. 굉장히 재밌는 산행이 될 것 같아. 지금 오늘 새벽까지 비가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산이 운치가 있어. 아, 계곡 물소리도 엄청 엄청 시원하게 들리고 기대된다. 유명산 등산로. 등산로 초입부터 진짜 녹음이 짙다. 와, 녹음 봐. 와, 지금 등산한 지 한 십 분 흘렀나? 지금 녹음이 굉장히 짙다 못해 검짙다고 해야 되나? 검녹색이야, 녹음이. 너무 굉장히 짙어. 점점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 같아. 이상한 나라 앨리스처럼 빨려 들어가고 있어. 몇 방울씩 비가 떨어지는데? 근데 이것도 우중산행이라고 해야 되나? 우중산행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비가 소소하게 내리나? 아, 기분 좋다. 상쾌하네. 비는 내리지만. 나는 오늘 날씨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오늘 새벽까지 비가 내려서 걱정이 많았는데 딱 좋아. 상쾌해. 아, 이거 운치 있다. 이 안개야, 뭐야? 와, 예쁜 산꽃이다. 야생화인데 이름은 모르겠어, 내가. 와, 이거 무슨 안개꽃 같아. 와, 씨. 분위기가 무슨 산신령 나타날 것 같아. 와, 안개 자욱하게 끼고. 이거 무슨 영화의 한 씬 같은데?
이런 길은 되게 이색적인데? 나무 뿌리가 다 드러나 있네. 이게 무슨 의미일까? 사람들이 하도 많이 다녀서 흙이 다 헤쳐진 걸까? 날이 습해가지고 올라올 때 땀이 굉장히 많이 났는데 지금은 땀이 거의 안 나네? 많이 말랐어. 날씨가 그리고 되게 서늘해. 시원하고 좀 습해서 그러지. 지금 열한 시 반인데 지금 안개가 자욱하고 해뜰 기미는 전혀 없어. 하늘이 흐려 아직도. 나는 등산하는 중에 산이 열릴 줄 알았는데 아직도 안개가 자욱하게 꼈다. 드디어 유명산 정상. 아니, 올라올 때 봤던 사람들 다 여기서 밥 먹고 있어. 나도 적당한 데 앉아서 밥 먹어야겠다. 김밥 하나 가져왔는데. 지금 정상에서 다시 살짝 왔던 길로 내려왔어. 여기서 밥 먹으려고. 이제 김밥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시 산행을 해야지. 하산. 하산을 해야지 이제. 지금 여기가 유명산 정상인데 예상했던 대로 곰탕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저 밑에가 계곡길인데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여기 정상석만 덩그러니. <laughs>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뭐. 언제나 뭐 하늘이 새파랗겠어. 처음 맞이하는 곰탕. 이것도 뭐 영광이지 뭐. 이제는 여기 정상석을 뒤로 하고 계곡길로 하산. 이쪽 길이야. 계곡길로 이제 하산해서 내려갈 거야. 지금 하산한 지 한 십 분, 십오 분 됐는데 이제 하늘이 개고 있네. 저기 멀리서 계곡 물소리가 들린다. 근데 계곡이 가까워졌나 봐. <laughs> 아이고. 아, 오늘도 세계 평화를 기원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계곡이 시작되네. 야, 물 봐. 시원하다, 시원해. 자, 계곡길로 지금 쭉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어메이징한 너덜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 너덜너덜. 아, 난이도가 되게 높은, 등산보다 지금 이게 이거 너덜길 걷는 난이도가 더 높은데? <laughs> 와, 와, 여기 걸쳐 앉고 싶다. 여름에. 여기 한여름에 여기 딱 몸 담그고 있으면은 재밌겠다. 와, 유튜브에서 보니까 유명산이 여름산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오늘 와보니까 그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 올라갈 때는 그 녹음이 굉장히 청량감이 듬뿍듬뿍했고, 하산하는 길에는 이 계곡이 아주 시원함을 주고 있어. 속이 다 시원해. 지금 한 시간 넘게, 한 시간이 뭐야, 한 시간 삼십 분 넘게 계속 이런 너덜길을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등산길보다 하산길이 더 힘든 것 같아. 체력 소모가. 계속 이런 길로 내려가고 있어. 아, 끝도 없이. 앞으로 얼마나 더 이어질지 모르겠어. 와, 이거 지금 한 두 시간 내려온 것 같은데, 이런 길을. 와, 힘드네. 등산길보다 하산길이 힘들었어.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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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야. 아, 시원하다. 시원해. 이제 거의 다 내려오니까는 해가 뜨는구나. 아, 햇빛이 나네, 이제. 아, 햇빛. 아, 햇빛. <laughs> 아, 와, 시원하다. 시원해. 와, 여기 엄청 깊어 보이네. 여기도 엄청 깊어 보이고. 아, 시원하다, 시원해. 지금 하산길에 만나는 천국의 계단이구나. 하산길에 만나는 천국의 계단. 지금 어디야? 다 내려왔네. 지금 내가 매표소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여기 오른쪽 노란 길로 해서 쭉 가서 정상 찍고 이쪽으로 갔다가 마당소 거쳐서 용소, 박지소 거쳐서 지금 현 위치거든? 다 내려왔네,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네. 아, 하산길이 여기가 아니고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구나. 다행이라면 다행이고 아깝다면 아깝고. 이쪽으로 가자. 하산하자. 여기 무슨 누가 초록색 무슨 어? 조명 켜놨어. 우와, 아니 녹색 녹색하네. 진짜 와, 녹음이 아주 짙다, 지져. 짙어, 지저가 아니라. 아, 녹음이 지-, 진짜 짙다. 와, 발음도 안 되냐. 와, 다 초록색이야. 바위까지. <laughs> 바위도 이끼가 껴가지고 다 초록색이야. 다 초록색. 와, 아, 다 내려왔어. 지금 이쪽 계곡길로 해서 주구장창 두 시간 동안 계속 내려왔는데 지금 여기가 사방댐? 지금 그 위치거든? 좀만 더 여기서 내려가면 이제 주차장인데 오늘 산행은 여기서 거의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 아, 이제 하늘도 이제 파랗게 열리는구나. 예쁘다. 내가 오늘 올라갔다가 내려온 유명산 전경이야. 아, 날 좋다. 등산하는 내내 다 잣칼국수가 생각이 났었어. 이게 유튜브에 나오더라고.
나는 오늘 저 삼겹살 드리면 떡이네.